안녕 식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나은 일상을 위한 필수 개념 전해드리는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오늘 나혼부 영상, 나 혼자 부동산에 간다 영상으로 준비한 건 부동산에 관련된 홈페이지 및 어플 추천입니다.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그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공부를 해둬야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런 홈페이지나 어플을 활용하셔서 미리미리 지식을 많이 쌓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홈페이지는 토지이음이라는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이름만 들어도 이미 토지 두 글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 토지에 관련된 홈페이지구나 감이 오시잖아요. 우리가 부동산이라 함은 보통은 아파트, 주택 같은 걸 떠올리시지만 토지까지 다 통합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파트 밑에 깔려있는 토지들에 대한 정보를 알아두는 것만으로도 부동산에 대한 공부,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시각이 굉장히 넓어지거든요. 국가에서 토지에 관련된 계획은 어떻게 갖고 있는지, 관련된 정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지 이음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토지 이용 계획, 도시계획, 규제 안내서, 고시정보, 그리고 정보마당 이렇게 다양하게 정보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토지라고 하면 왠지 낯설잖아요. 그래서 관련된 용어를 알아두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텐데 바로 여기에 용어 사전에서 여러분들이 토지에 관련된, 꼭 토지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부동산에 관련된 용어들을 굉장히 손쉽게 접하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음 지도, 용어 사전, 질의회신 사례, 규제 법령집, 주민 의견 청취 공람, 도시계획 통계 등등 정말 토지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이 다 모여 있는 건데요. 그리고 혹시 펜트하우스 보신 분들 계신가요? 거기에서 천수지구, 천수지구, 땡땡 지구라는 단어를 사용하잖아요. 이런 지구라는 것도 결국은 토지에 관련된 계획을 세우는 단위거든요. 이 계획들을 어떻게 세우는가, 그 정보들도 다 여기에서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토지 이용 계획 열람 누르시면 관련된 시, 시군구, 읍면, 동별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정보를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홈페이지는 시리얼입니다. 이 먹는 시리얼 아니고요. C가 볼, C, 리얼은 리얼 할 때 그 리얼이에요. 엘에이치에서 운영하고 있는 홈페이지인데요. 아, 이 홈페이지 진짜 쏠쏠합니다. 메인 화면을 보면 시리얼 지도, 부동산 종합정보, 부동산 통계, 부동산 트렌드, 찾기 서비스, 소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 활용은 바로 부동산 트렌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문을 많이 보고 아무리 뉴스를 많이 보고 아무리 유튜버들이나 블로거들의 정보를 접해봐도 이게 진짜 핫한 정보인가? 좀 가늠이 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홈페이지는 엘에이치에서 운영을 하는, 직접 운영하는 홈페이지다 보니까 정말 따끈따끈하면서 공신력이 있는 부동산 정보들이 모여 있어요. 이 부동산 트렌드를 클릭해보면 정책 가이드, 생활 가이드, 전문가, 기고, 부동산 보고서 다양한 정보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정책 가이드를 클릭해보면 여러분들이 도심 복합사업, 뭐 삼 기 신도시 이런 얘기 뉴스에서 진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런 것들도 그냥 보도자료로 글로 보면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엘에이치 자체에서 카드 뉴스를 제작하거나 혹은 보도자료를 글로써 발췌해서 올려놓은 정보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해당 정보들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천대장, 고양 창릉, 삼 기 신도시 추진 본격화, 이거의 카드 뉴스를 보면 열 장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주택 공급에 관련해서 사전 청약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지구계획 승인은 어떻게 되는지, 부천, 고양 창릉, 사전 청약 이 관련된 정보들을 정확도 높게 그리고 이해도 높게 정리해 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홈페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 수많은 정보 중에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집을 매매하기 위해서 전세나 월세를 구하기 위해서 가는 데가 어딥니까? 공인중개사 사무소. 우리가 그냥 부동산이라고 부르죠. 부동산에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 공인중개사 분들도 처벌을 받는 경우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런 내역들을 보고 한 달에 두드려 보고 부동산 사무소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이 홈페이지에서 부동산 중개업 조회라는 메뉴를 클릭을 해서 국가공간정보 포털에 들어가요. 그럼 여기에 부동산 중개업 조회라는 메뉴가 바로 열리거든요. 여기서 내가 이용하려고 하는 지역에서 그 부동산의 정보를 미리 열람을 해보고 혹시 행정처분을 받은 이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알아보고 갈 수가 있습니다. 아주 아주 간혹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활용하셔가지고 미리 징검다리 두드려보고 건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드릴 홈페이지는 엘에이치 청약센터입니다. 우리가 다들 갖고 있는 통장, 입출금 통장 말고 뭡니까? 청약통장이잖아요. 그 청약통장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꼭 청약통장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이 국토 내에서 이뤄지고 있는 분양정보, 매매 정보 이런 것들 정확하고 신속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엘에이치 청약센터 홈페이지 활용하시면 너무너무 유용합니다. 분양임대 정보, 분양임대 가이드, 그리고 인터넷 청약, 고객 서비스 이런 식으로 메뉴가 구성이 돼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관심 있으신지에 따라서 굉장히 손쉽게 보기 좋게 구성을 해놨어요. 토지, 분양주택, 신혼희망타운, 임대주택, 매입임대, 전세임대, 상가.
우리가 청년주택, 임대주택 그런 거 구하는 것도 자, 이 전세임대 요 메뉴에서 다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청약통장을 갖고 있을 뿐이지 관련 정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잖아요. 관련해서 점수는 얼마나 부여받는지 이런 것들 정확하게 가늠을 하고 싶으시다면 청약 홈페이지에서 다 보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이 왼쪽 하단에 보시면 청약 자격 사전 확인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청약을 넣기 전에 청약 가이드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런 거는 정말 미리 미리 정보를 습득해 놓으셔야 막상 기회가 왔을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엘에이치 청약센터 홈페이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 추천드리고 싶은 홈페이지 그리고 어플은요, 바로 케이비부동산입니다. 이거는 홈페이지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으시지만 어플로 케이비부동산이라는 어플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어플에서 더 많은 정보를 손쉽게 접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어플 활용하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요. 이 케이비부동산을 활용해서 시세도 빠르게 조회할 수 있고 세금에 관련된 것들, 내가 이 집을 산다면 얼마의 세금을 내야 되는지 이런 정보들을 굉장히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특히나 제가 이 케이비부동산 홈페이지와 어플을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대출에 관련해서입니다. 우리가 대출을 받기 위해서 수많은 개념들을 알아야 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주택 매매할 때 엘티브이라는 개념을 꼭 알아야 되죠. 예를 들어 엘티브이가 삼십 퍼센트다? 그러면 얼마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인가요? 예를 들어 이 집이 십억짜리로 부동산에 나온 집이에요. 내가 살 때 십억을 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 십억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라면 삼억이잖아요. 근데 대출을 받을 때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은행에서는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매가 기준으로 대출을 해주는 게 아니라 케이비시세 혹은 감정을 따로 해서 감정가 기준으로 대출을 해주는데요. 방금 제가 케이비시세 기준으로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케이비부동산에서 매겨놓은 부동산에 각각 매겨놓은 시세, 요게 기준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케이비시세니까 어디서 봐야 된다? 케이비부동산 홈페이지 혹은 어플에서 봐야겠죠. 여러분들이 특히나 대출을 염두하고 계시다면 이 홈페이지 어플은 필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케이비시세를 보는 방법, 그리고 케이비시세 기준으로 대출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파트와 오피스텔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는 영상을 찍어둔 게 있거든요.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이 영상 꼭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홈페이지 어플은요, 바로 호갱노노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집, 제가 매매한 저희 집을 알아볼 때에도 정말 유용하게 활용을 했던 서비스인데요. 이 호갱노노의 장점은 실거주하는 사람들이랑 질의응답이 가능하고 하나의 커뮤니티처럼 정보를 공유받는 게 가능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판교역에 있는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이라는 아파트를 클릭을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실거래 일 개월 평균이라는 데이터 쭉 나와 있고요. 가장 위에 보시면 카카오톡처럼 이렇게 채팅창 같은 모양이 있거든요.
여기를 클릭해보면 저 분당으로 이사 가야 되는데 입지가 너무 좋아서 고민 중입니다. 그런데 비행기 소리는 안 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니까 여기 밑에 성남 비행장은 시끄러운 전투기보다는 수송선 같은 게 많이 뜨는 것 같아요. 지나가는 건 자주 보여도 소리는 거의 안 납니다. 라고 누군가가 실거주하는 사람이 댓글을 달아놨어요. 이런 비행기 소리 같은 거는 데이터 같은 데 안 나오죠. 네이버 부동산 같은 데에 비행기 소음이 심함, 비행기 소리는 거의 안 나는 편임, 이런 거 안 써져 있잖아요. 근데 호갱노노에는 하나의 커뮤니티처럼 채팅을 주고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 아파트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질문을 남기고 또 실제로 거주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달아주고, 이 기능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매매, 전세, 월세 어딘가에 들어가고자 알아보시는 분이라면 이 호갱노노의 채팅 기능, 커뮤니티 기능을 주의해서 유의해서 봐주시면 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매일은 힘들겠지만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런 홈페이지나 어플들 수시로 들어가셔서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이나 혹은 내가 관심 있는 부류의 주택 형태에 관련된 정보들 미리미리 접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